자, 아까 고양이를 봤던 장소에 거의 다 와갑니다. 과연 아직도 거기 그 자리에 있을까요? 아니면 주인이 찾아갔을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있는지. 다행히 찾아갔으면 잘 된 일이고, 아직까지도 그 자리에 있다면 하, 제가 어떻게 한번 해보, 해봐야 되겠습니다. 거의 다 와갔는데 안 보이네요. 아까 요쯤 된 것 같은데 어디 갔지? 요 다리 건너서 저쯤이었는데 이쯤이었는데 안 보이네요. 어디를 갔겠죠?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들고양이는 아니었어요. 사람한테 이렇게 애교 떨고 하는 게 들고양이는 아니었는데 안 보이네요. 아, 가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음, 들에서 아주 착한 고양이였는데 안타깝네. 그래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